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클보 바로 유희왕 이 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봐봐.
자, 이번 팩은, 자, 이번 팩은 제너레이션 포스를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뭐 이름들이 왜 다래?
음, 이름들이 좀 그렇네요. 자, 그러면 바로다가 까버리기.
자, 좀 제대로 좀 보여주십시오. 아, 칼클라스.
자,
까는 장면. 어, 방금, 어.
어? 맨 뒤에 뭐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죠?
잠원, 어.
이건 뭔지 모르겠고.
어, 이거 경품, 이거 경품 응모하는 건데,
아, 이거 이제 유희왕 게임이 출, 출시됐다고 내가 들었거든. 자, 일단 불꽃의 회오리 태풍.
유명한 게임 싫은 거네. 아, 어,
뭐야?
이거 아이템 같은데?
마루톤 빌라맨드.
뭐고, 이걸?
부상!
부상?
그러면 요렇게 해서 카메라에 집중하라 했지. 아, 진짜.
아니, 내가 카메라 맞추는
아, 좀 땡겨! 내 쪽으로 와, 그냥 좀.
카드를 카메라 쪽. 오, 이제 잘 보인다.
부상.
부상.
버그맨 젯.
어?
유토피아. 아, 잠깐만, 나 이제 그만 몇 개 나왔냐? 잠깐만요. 미친. 잠깐만, 제가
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뽑았었지? 한 장이. 와, 네 장까지 함정 카드가 나왔어.
와.
자, 그러면 이번엔 좋은 게 안 나왔네. 이 카드팩은 조금 한 방을 노리는 카드팩 같습니다.
네, 그거 내 모마의 인생 한 방.
자, 그러면 그 다음, 음,
자,
디멘션 오브 카오스.
하우스 혼돈이네요.
아, 요거는 좀 출시한 지 오래됐죠.
네, 아주 많이요.
아닌가요? 아주 많이까지는.
아니, 많이 된 거 맞아요.
많이 된 건 맞아요.
네.
일단은 요런 거는 이제 신상품.
네, 심상품도 좋은 게 좀 있네.
근데 하나는 저기요?
네.
잘 보여, 잘 알아보여. 이 카드는 과연, 오,
아, 네, 잘. 어? 무슨 초록색 도마뱀이네.
그레데이터 갤리어 악어, 비제이 악어,
어, 또, 또 한,
봉인의 계약서. 오, 이건 좀 좋아 보이네.
한정 카드네.
오!
있는 건가요?
아니요, 초중모 더블홈.
오. 아이, 근데 좀 안 좋은 거네.
이거 효과가 좀 좋은 것.
이번 마법 카드.
정들의 맹징. 오,
머드스픽터?
마젝스 터 폭스. 자, 잠깐 여기로 와볼래요, 카메라맨님?
오, 별 네 개. 네.
자, 일단은 제가 함정 카드랑 몬스터 카드. 자, 이건 또 다른 쪽이 사이킥 쪽이라고.
이제 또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이제 사이킥 쪽이라고, 음, 뭐라 해야 되지? 이제 함정 카드 중에 사이킥 쪽 할 때 뭐를 주어진다 라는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 사이킥 쪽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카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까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카드 좀 아쉽지만 new 카드에서 이제
아, 제가, 제가 천 원, 제가 또 호박 아닙니까? 천 원짜리, 제가 오백 원짜리 여섯 개 더 사드릴 테니까 하세요.
네, 전공, 잠깐만요.
뽑으세요.
여기 자, 자, 음, 네, 그럼 여섯 개예요.
한 삼천 원이면 되겠죠?
네. 다음에는 일곱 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쯤은 방송 올라갈 것 같아요.